예.
What's up, 형? <laughs>
준비돼 있어?
와, 대단하다.
그래서
오늘은 하이킹이야.
이삼삼일일. 이걸 외워야 돼요. 이삼삼일일.
이, 삼, 삼, 일, 일.
박형, 이, 형, 이, 이딴 거.
그러네.
이딴 거.
큰일 날 뻔했다.
힘으로 하는 게 아니야 지금.
하마터면 못 뺄 뻔했네.
너 지금 내가 봤을 때 자전거 처음 타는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잘 타다.
이거 보조바퀴 아니야 이거?
잘 타. Let's go!
Wake up! Step into the world outside. The future.
아, 세윤이 형, 엉덩이가 섹시하네요. 아, 이번에 조회수 몇? 조회수.
조회수 이거?
미니멈 삼만.
미니멈
그래도 이렇게, 이렇게 오랜만에 이렇게 나와서 자전거 타기 좋다. 에?
아, 오랜만에. 아, 그것도 하와이에서 자전거 타니까 너무 좋네요.
그죠? 아.
이 뭐야? biki? 비키라!
안녕하세요.
소개 제대로 하세요.
저는 어, 김한규, 하와이에 살고 있는 김한규. Local, local here. I'm local. Peace. Aloha.
아, 이렇게 하와이 와서 biki 자전거 타고 다이아몬드 헤드 가고 있습니다. 다이아몬드 헤드. 아, 한 삼 분 왔는데 빡세네요.
원래 이걸로 가서는 안 되는 코스 아니야?
어려워, 지금. 여기 이렇게 어, 차들이랑 같이 어, 달릴 수가 있어요. 자전거 도로가 도로랑 같이 돼 있습니다. 빡셉니다, 빡세. 언덕. 자, 기어 바꾸세요, 기어 바꾸세요.
그냥 기어를 바꾸는 게 아니야?
여기가 하와이에서 가장 부촌인 카할라라는 곳이에요.
아, 이거 하나.
여기 집 사셔야죠, 형님.
해야지, 해야지. 얼만데?
여기 뭐 백억 정도 되세요.
어?
백억 정도 됩니다, 백억 정도.
그래? 천억 주면 거실러 주나? 천억짜리밖에 없어.
아유.
지나가도 돼.
아이씨.
아, 나 집에 가면 안 돼요?
Hello, I'm Adam. I'm Adam, you. Adam이구만.
아, 멋있다. 아, 세윤이 형, 저 허벅지 봐요. 아, 아, 거기까지 까지 마세요. <laughs> 흰다리. 안녕하세요, 형님. 반갑습니다. <laughs> 디제이입니다. 형님 하와이 자주 오세요?
아, 그래도 좀 왔었어요.
아,
<laughs>
형은 서퍼라서.
그러니까 딱 서퍼에서 서퍼. 아니, 그 세윤이 형 좀 잘 타는 모습을 좀 찍어서 올리려고 했는데, 아, 파도가 작아서 잘 타는 모습이 나오지가 않더라고요.
어, 세윤이 프로 서퍼인데, 세윤이 프로 서퍼인데.
<laughs>
아니면 뭐 여기서 아사이볼 같은 거나 먹을래? 뭐, 아니.
아사이볼은 형 서퍼들의 성지예요. 어. 형, 오늘은 진짜 서퍼가 되는 겁니다.
음, 아, 헬스바에서 볼게요.
헬스바스, 예.
가서 볼게요. 올라갈게요.
Let's go, let's go. 한규형 내려갈 때 신났네. 아, 아, 아사이볼 중에 마나볼이 맛있어. 마나, 마나볼.
마나볼이랑 사이버.
아사이볼이 마나, 마나볼이야. 아, 저쪽 여기 저 이, 이거 어, cash.
Cash밖에 안 돼요. Cash only. Cash only. 아니 아니.
아, 세윤이 형 너무 늦게 되시는 거 아니에요?
선생님 너무 돈을 너무 늦게 끊으셨어요.
내가, 내가 사줄게요.
아니
아니, 아니.
이미 너무 늦게 끝났나?
너무 저기 아까부터 서 계시는 거 제가 봤는데 한참 있다 오셨는데.
야, 진짜 이렇게 유튜브 된 것 같다. 이게 서, 서퍼들의 그 서퍼들이 먹어야 되는 아사이볼.
다 키우고. 아, 진짜요?
예.
찍어야지.
왜요? 두 분은 서퍼지만 우리는 서퍼가 아니야.
다이아몬드 헤드 포인트에서 빡시게 한번 타고 먹는 <laughs> 같이 나눠서 먹자.
예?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맛이 어떠세요?
좋은데?
형 한국에서도 타세요?
네, 한번 양양, 뭐 제주도, 부산 다.
양양에서? 아, 근데 파도가 있어요?
네, 파도 있어요.
어제 같은 파도보다는
근데 한국도 파도가 들어올 때는 잘 들어오는데 이제 매번 들어오지가 않고 또 컨디션이 막 좋기가 힘들죠.
다 몰리겠다.
엄청 몰려요 요새는. 아, 뭐 양양 가면 막 너무 많아가지고 사람들이.
전쟁이에요, 전쟁. 그래서 여름에는 사고 엄청 많이 났어요.
형 잠깐 잠깐 끊었다 하겠습니다. 세윤이 형이 조회수 삼만 약속하셨거든요. 그럼 만약에 형 삼만 안 나오면 어떻게 돼요?
그 공약 안 넘은 공약.
세윤이 형 삼각 팬티 입고 서핑하기.
오케이. 아, 그 옛날에 있던 그 스피도 삼각 삼각 수영복.
어, 거기 물안경 껴야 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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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겠다. 와, 대박이다.
너 삐져라.
<laughs> 뭐가 삐져나와요?
그, 그걸 삼각 팬티 입으면 형, 형은 모르는구나.
어?
형, 그, 알잖아요, 그죠? 삐져나올 수도 있잖아. 그치, 이게.
아니 나 아니 나, 나는 모르는 게 나는 보통 뒤로 이렇게 넘겨.
안녕하세요. 디제이티비 구독자 여러분들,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 디제이티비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구독?
좋아요.
가요. 가요. 다이아몬드.
난 가야 돼.
아, 진짜? 못 올라가?
<laughs> 열 시에 촬영 있어. 아, 삼, 삼십오 분.
삼십 분?
다녀오십시오.
예.
Peace!